안녕하세요. 저는 김선옥입니다. 올해 63세예요. 오늘 여러분께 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 싶어서 이 자리에 앉았습니다. 이 사진 속에 계신 분들, 제 남편 철수, 아들 민우, 그리고 손자 준우예요. 3년 전까지만 해도 매일 보던 얼굴들이었죠. 2022년 3월 15일 저녁이었어요. 그날이 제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은 날입니다. 남편과 아들이 회사 야유회에 다녀온다고 했어요. 준우도 함께 가겠다고 해서 저는 집에서 저녁 설거지를 하며 기다리고 있었죠. 8시 30분쯤이었을까요? 전화벨이 울렸어요. 경찰서에서 온 전화였습니다. 교통사고가 발생했다. 가족분들이 병원으로 이송됐. 그 순간 손에서 접시가 떨어져 깨졌어요. 택시를 타고 병원으로 달려갔습니다. 응급실 앞에서 의사 선생님이 나오셨을 때 그분의 표정만 봐도 알 수 있었어요. 남편과 아들은 현장에서 즉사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준우만 중환자실로 옮겨졌어요. 이틀 동안 기적을 바랐어요. 8살 아이가 얼마나 아팠을까. 작은 손에 온갖 관이 연결된 채 할머니가 손을 잡아줘도 깨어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사흘째 되던 날 준우도 떠났어요. 그렇게 저는 하루 만에 가족 3명을 모두 잃었습니다. 가해자는 박성민이라는 40대 남성이었어요. 회식 후 만취 상태로 운전해서 혈중 알코올 농도가 0.15%였대요. 완전히 취한 상태였죠. 그 사람 차가 우리 가족이 탄 차를 들이받았어요. 재판이 시작됐을 때 당연히 실형을 받을 거라고 생각했어요. 사람 3명이 죽었는데. 하지만 그 사람은 변호사를 잘 선임했더라고요. 결과는 징역 3년에 집행유예 5년이었어요. 집행유예요. 제 가족 3명의 목숨이 집행유예라니. 그게 대한민국의 법이더라고요. 법정 밖에서 며느리와 함께 울었어요. 이 나라는 우리 같은 피해자를 지켜주지 않는다 고 생각했죠. 며느리는 결국 견디지 못하고 친정으로 돌아갔어요. 저를 원망한다고는 안 했지만 시댁에 있으면 자꾸 준우 생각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이해해요. 저도 마찬가지였으니까. 그렇게 저는 혼자가 됐어요. 60년 넘게 살면서 이렇게 완전히 혼자인 건 처음이었어요. 매일 수목장 공원에 가서 남편과 아들, 손자 앞에서 울었어요. 처음엔 정말 복수만 생각했어요. 법이 안 되면 내 손으로라도. 그런 무서운 생각들을 했어요. 그런데 몸이 말을 안 들어주더라고요. 원래 무릎 관절염이 있었는데 스트레스 때문인지 더 심해져서 걷기도 힘들었어요. 그래서 시작한 게 걷기 운동이었어요. 복수든 뭐든 몸이 건강해야 할 수 있잖아요. 처음엔 1km도 못 걸었어요. 무릎이 아파서 벤치에 주저앉기 일쑤였죠. 하지만 매일 나갔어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매일 7km씩 걷겠다고 다짐했어요. 한 달, 두 달 지나니까 조금씩 달라지더라고요. 무릎 통증도 줄어들고 다리에 힘도 생기고 3개월 후에는 정말 놀랐어요. 7km를 걷더니 걸을 수 있게 됐거든요. 그때 생각했어요. 아, 늙었다고 포기하면 안 되는구나. 지금이라도 시작하면 되는구나. 그래서 운전면허를 따기로 했어요. 60대에 처음으로요. 운전학원에서 젊은 강사님이 어르신, 정말 잘하신다고 하시는데 기분이 묘하더라고요. 이 나이에도 새로운 걸 배울 수 있다는 게. 면허를 따고 나서 가해자를 찾아갔어요. 요즘은 인터넷만 잘 찾아보면 웬만한 정보는 다 나와요. 그 사람 주소, 직장, 심지어 SNS까지. 그런데 그 사람, 우리 가족을 죽이고도 여전히 술을 마시고 있더라고요. SNS에 올린 사진들을 보니까 친구들과 술자리 사진, 회식 사진, 아무렇지도 않게 살고 있더라고요. 그 집 앞에서 한 시간을 서 있었어요. 정말 끔찍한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어요. 하지만 문득 준우 얼굴이 떠오르더라고요. 그 아이가 이런 할머니를 원했을까 싶어서요. 그래서 그냥 돌아왔어요. 대신 다른 방법을 생각해 보기로 했어요. 인터넷을 찾아보니 교통사고 피해자 가족 모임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거기서 만난 분들, 저처럼 억울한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음주운전, 무면허, 운전으로 가족을 잃은 분들, 가해자는 멀쩡히 살고 있는데 피해자만 고통받고 있는 분들. 그분들과 함께 시작했어요. 법 개정 운동, 피해자 지원 제도 개선. 작은 것부터 하나씩 바꿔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TV 인터뷰도 했어요. 처음엔 떨렸지만 복수가 복수를 낳는 건 의미 없다. 진정한 복수는 같은 피해자가 더 이상 생기지 않게 하는 것이라고 말했죠. 그런데 우연히 알게 된 사실이 하나 있어요. 며느리 지영이가 원래 회계 업무를 했거든요. 그래서 둘이 상의했죠. 그 사람이 일하는 회사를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자. 박성민이 일하는 건설회사. 거기에 지영이가 회계 직원으로 취업했어요. 그리고 저는 청소 아주머니로 들어갔죠. 60대라고 무시하면 안 돼요. 요즘 많은 회사에서 시니어를 채용하거든요. 처음 몇 달은 그냥 일만 했어요. 하지만 점점 이상한 걸 발견하기 시작했어요. 지영이가 장부를 보니까 세금 포탈, 허위 계약서, 건축 자재 조작, 온갖 비리가 다 있더라고요. 그리고 박성미, 그 사람은 회계팀장이었어요. 이런 비리들의 핵심 인물이었죠. 음주운전도 모자라서 회사 돈까지 빼돌리고 있었어요. 6개월 동안 증거를 모았어요. 지영이는 컴퓨터로, 저는 서류들을 정리하면서 그 사람이 얼마나 나쁜 짓을 했는지 하나하나 기록했어요. 그리고 언론사에 제보했어요. MBC 탐사보도팀에서 연락이 왔더라고요. 이 정도면 충분히 방송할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방송이 나가던 날, 박성민의 얼굴이 전국에 공개됐어요. 음주운전 가해자이자 회사 비리의 핵심 인물로요. 그 회사는 결국 세무조사를 받게 됐고 박성민은 구속됐어요. 이제는 수목장 공원에 가서도 울지 않아요. 대신 이런 말을 해요. 여보, 민호야, 준우야. 할머니가 이제 제대로 해냈어. 법이 안 되면 우리가 직접 찾아내는 거야. 60대에 새로 시작한 제2의 인생. 늦었다고 생각할 때가 가장 빠른 때라고 하잖아요. 처음엔 무력했지만 지금은 진짜 정의를 실현했어요. 여러분, 때로는 법만으론 부족할 때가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파보면 진실은 반드시 드러나게 되어 있더라고요. 제 이야기가 억울함을 당한 분들에게 작은 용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가족 사진을 다시 바라보며 사랑하는 사람들을 잃는 고통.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아요. 하지만 그 아픔으로 진짜 나쁜 사람들을 세상에 알릴 수는 있더라고요. 음주운전은 살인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보통 다른 나쁜 짓도 하고 있어요. 부디 여러분은 제 같은 아픔을 겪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혹시 억울한 일을 당하신 분이 있다면 끝까지 포기하지 마세요. 긴 이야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